예, 지영지는 불역이라. 예, 이게 될 수가 없잖아요. 가졌는데 더 채우려면 그만 두는만 못합니다. 왜? 누구나 공통적으로 그건 갖고 싶어 하거든요. 다툼이 납니다. 첫째는 내 욕망은 한정이 없고, 두 번째는 재화는 한정되어 있고, 세 번째는 누구나 공통의 표적이에요. 그래서 그만두는만 못합니다. 지족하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취하지 마라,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족하라는 얘기예요. 지족자부라. 그래서 노자는 단문이기 때문에 앞뒤 문장을 서로 소통시켜서 봐줘야 됩니다. 이걸 잘못 읽으면 이제 무의도식으로 빠져버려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고 먹는. 그건 아닙니다. 지족자 부의 삶을 살아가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최의 예지는, 지영지는 부요, 최의 예지는 귀입니다. 권력입니다. 칼이 권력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그나마 좀 날카만데 더 갈아가지고 아주 예리하게 합니다. 얼마 못 견딥니다. 면도날을 봐보세요. 예리하면 예리할수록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 근데 식칼 보세요. 이렇게 뭉뚱합니다. 안 갈아도 돼요. 예리할수록 얼른 갈아버립니다. 얼른 어긋나버립니다. 귀는 바로 그겁니다. 권력은 그거예요. 그 권력은 오면 갈 것이지 잡으려고 하다가는 그 예리한 칼날에 내가 다칩니다. 지금도 숱하게 영포 게이트네 뭐네 뭐네 아주 피바람이 지금 불대요. 왜 이걸 잡으려니까 어거지로. 추위에지는 불가장고라. 일정 정도는 유지 가능하지만 길이 그게 그 상태가 유지가 안 됩니다. 화무십일용이요 권불 10년입니다. 지금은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훨씬 더 그 대가가 빠릅니다. 이동 속도가 더디고 공간이 떨어져 있냐 그러면 역서 일이 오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이게 원인과 결과가 늦습니다. 근데 지금은 세계를 왔다 갔다 해버려요. 앉아가지고 1초 만에 미국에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정보가. 이게 그만큼 인과응보가 내가 지금 뿌려서 지금은 내가 받는 시절이에요. 예전에 내가 죽어서 하나 받는데 지금은 곧 뿌리면 그 다음날 받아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미국에서 잘못했는데 우리나라에 알려집니다. 예전 같으면 어린 방포나치 없어요.
불가장무. 그 다음에 금옥 만당이라도 금과 옥이 집에 한가득 있을지라도 끝내 못 지킵니다. 근데 우리가 금옥 만당하려고 그러죠. 노자는 계속 비움의 철학을 강조합니다. 우리 일반적인 삶은 채움의 철학이거든요. 채움의 철학은 실의 철학이요, 비움의 철학은 허의 철학입니다. 인류의 철학은 이 두 개의 충돌입니다. 근데 노자는 이 실의 폐해를 적나라히 느끼기 때문에 허를 강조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채우려는 게 부귀, 금옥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의 일시적인 욕망은 충족시킬지라도 생명 그 자체는 훼손시키기 때문에 그것을 비우라는 거예요. 뭐가 본질적인 거냐? 이건 2차적인 겁니다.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건 없어서는 안 됩니다. 본질적인 것, 부수적인 것. 맹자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팔이 아픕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손을 잘 고친다고 해요, 손가락을. 그러니까 이 손가락 고치러 미국을 갑니다. 근데 실상 중요한 것은 이거거든요. 근데 이건 아프면서도 고치러 안 가버려요. 근본을 모르고 말단을 위주로 사는 삶입니다. 부귀와 금옥이 말단의 삶인데 백성은 바로 부귀와 금옥을 으뜸으로 놓고 삽니다. 근데 내가 살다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부귀가 옵니다. 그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동양은 결코 부귀를 멀리하라가 아닙니다. 오면 부귀롭게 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걸 굳이 지향할 필요는 없다. 본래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내가 살았는데 부귀가 왔어요. 그때 어떻게 할 건가? 부귀 교면 자유기분이에요. 내가 부하고 귀한데 교만하면 스스로 내 인생에 허물을 남기는 꼴입니다. 부하고 귀하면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은 내가 일시적으로 그 풍요로움을 관리해서 고생한 사람들한테 돈을 쓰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귀하다는 것은 어려운 사람들을 소통해주라는 측면에서 귀한 자리가 왔거든요. 부귀할수록 겸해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밑으로 내려가는 게 겸이거든요. 나를 낮추고. 이렇게 해주면 서로 간에 좋은데 그 사람들은 빈천한 사람을 밑으로 놓고 내가 위에 고자에서 딱 있어. 이게 교만입니다. 내가 벌었으니까 내가 써요. 내가 노력해서 밤잠 안 자고 귀한 자리 갔으니까 거기서 고자세합니다. 그게 교만입니다. 부귀는 봉사의 절호의 기회입니다.
봉사지 향유가 아닙니다. 향유는 교만입니다. 그러면 그 부귀의 원래 모습에 위배됐기 때문에 나한테 먹물을 튀기는 꼴입니다. 또 그런 기회를 통해서 이 사회가 안정되도록 하려고 나한테 그런 중요한 기회를 줬는데 그 사회마저도 먹물을 튀기는 꼴입니다. 자유기회. 그렇다면 어떻게 부귀를 관리하란 말이냐? 부귀가 나한테 왔으면, 권세가 나한테 왔으면 공수입니다. 그리고 부귀와 권세를 겸손하게 쓰고 물러나는 것, 신태입니다. 그게 바로 천지자연의 질서다. 부귀는 해와 달로 하루로 말씀드리냐 그러면 아침에서 한낮까지가 부귀의 시절입니다. 근데 이게 곧바로 부귀였던 것이 아니라 이 저녁과 한밤중이 있어가지고 서서히 부가 돼서 귀가 돼서 여기서 극성합니다. 이게 공수입니다. 근데 이게 한낮에 정오되면 곧바로 이것이 기울기 시작합니다. 신태입니다. 자기가 훤하게 해서 계속 비치는 게 아니라 아침과 저녁까지만 담당하고 밤이 되면 달한테 뚜말없이 양보합니다. 공수신태입니다.